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네. 실수 없는 손길 날 어루만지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실수 없는 주의 손에 계획 안에 있네.
하나님 내 삶에 말씀하시네. 변함없는 사랑 내 삶을 적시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내 삶에 넘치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그 어떤 상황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주의 은혜 내 삶에 가득
가득 넘치네. 변함없는 주의 사랑 내 삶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우리는 에베소서 1, 2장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놀라운 하늘의 복을 받은 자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설명하던 바울이 갑자기 자신이 처한 환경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이유는 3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의 성도들이 낙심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어떤 낙심이었을까요? 그들이 봤을 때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 바울 당신이 감옥에 있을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한다면 당신이 왜 여러 환난을 당해야 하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믿는 자에게 이런 어려움은 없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의 의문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돼야 하고 여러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들은 없어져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바울은 사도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자인데, 아니 그것도 복음만 전했던 자인데 주의 일을 했던 사람이 왜 감옥에 갇히냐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를 믿어도 대충 믿었습니까? 대충 신앙생활 한 사람도 아닌데 그런 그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다라는 그 사실로 인해서 낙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바울이 감옥에서 전해 듣게 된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이번 3장을 통해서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어떤 근심과 낙심이 생기면 평소 좋게 보이던 것도 잘 안 보이게 되고 왜곡된 말들에 우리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은 그가 잠시 하던 말을 멈추고 청중의 심령 상태를 어루만져줄 필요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자신이 처한 그 입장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한 여러 가지 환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3장 1절에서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감옥에 있는 것에 대해서 바울 자신이 비관하거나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은 자신의 죄나 잘못으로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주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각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합니다. 생명을 구하는 일이고 사람들에게 진리를 가르쳐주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핍박당할 수 있고 배척을 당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예수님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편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는 환난을 당할 때 오히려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우리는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더 주님께 매어 달립니다. 깨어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든 일이 그냥 형통하고 잘 흘러간다고 한다면 편안한 상태에서는 기도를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환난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멈추지 말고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바울은 조금 어렵고 힘들고 고통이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여러 환난 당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과 이 환난에 대한 시각을 우리가 좀 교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고난을 대처해 나갈 수 있는 올바른 지혜와 태도가 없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에 대해서 2절 이하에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고 그 일에 일꾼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이 깨닫게 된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일까요? 3절에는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비밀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6절에 나와 있습니다. 6절을 보시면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 도저히 넘을 수 없었던 벽, 그 벽을 허물고 하나가 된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6절에서는 복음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것인지 아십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 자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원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한 구성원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세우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비밀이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3절에도 나오고 4절에도 나오고 내일 살펴볼 9절에도 비밀이라고 나옵니다. 흔히 비밀이라고 하면 설명할 수 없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것, 모호하고 은밀하고 그런 것들 뜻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비밀은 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령으로만 알 수 있는 것, 즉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실 때에만 비로소 알 수 있는 진리를 비밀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지식, 노력 가지고는 이것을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때가 되매 그 비밀을 밝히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즉 예수님 자신이 만세 전부터 감추어져 있었던 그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드러내셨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만세 전부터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다름이 아니라 교회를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꽃으로 교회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자, 6절에서 이방인인 우리들도 약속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 비밀이죠. 그래서 한 몸으로 지체가 되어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게 된 것이 이 비밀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6절은 우리의 놀라운 신분의 변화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뵐 수도 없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만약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면 그대로 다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담대함과 당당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의 이름으로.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자녀의 신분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비밀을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 비밀을 알고 있으면요, 다른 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입니다. 내 상황이 지금 좋지 않다 할지라도, 내가 계획했던 대로 펼쳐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함께 지체가 된 사람들입니다. 함께 그 약속에 참여하게 된 우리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이 비밀이 자세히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붙들고 오늘의 어려움과 고난을 함께 이겨내는 힘도 얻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서는 비록 약한 모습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사람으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할 수 있는 힘, 용서할 수 있는 힘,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